마태복음 23장 23절, 신약성경 40페이지나 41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예. 하나님이 여시는 길 보기 여덟 번째 시간 10의 일을 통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전에 제가 섬겼던 교회에 그 몽골에서 사역을 했던 선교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지금도 지금 몽골에서 이제 선교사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아마 거기서 이제 은퇴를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분의 이야기를 잠깐 들었는데요. 이제 교회를 세우고 그다음에 현지인들 복음을 전하고 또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 생활을 했는데, 지금 이제 몽골도 이제 많이 발전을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발전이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가 이제 몽골이라고 합니다. 이제 예전에 이제 들었던 얘기라 이제 지금하고는 이제 상황이 많이 달라졌을 텐데, 그때에 그 교회를 섬겼던 그 몽골 현지인 분 한 분이 어느 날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나왔는데, 큰 자루를 하나 이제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그 선교사님한테 얘기를 하기를, 이거 내가 하나님 앞에 바치는 예물입니다, 헌금입니다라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큰 자루에다가 헌금이라고 이제 바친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설레었던 거예요, 선교사님이. 야, 이 큰 자루에다가, 마대자루에다가, 야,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해가지고 헌금을 드린다고 얘기를 하니까 선교사님이 괜히 이렇게 설레었던 거예요. 아, 그런데 거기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는 거예요.
야, 돈이 많다 보니까 돈이 썩는 냄새인 것 같아. 그 생각이 이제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렇게 이 돈 썩는 냄새구나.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목사님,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바치려고 힘들게 힘들게 싸매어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아유, 그러시네. 너무너무 감사하다. 감사하다. 근데 목사님, 이게 뭔지 아시겠냐고. 아유, 이거 뭡니까? 이거 돈 아닙니까? 그랬더니 아유, 목사님, 이거 돈 아니라고. 이게 뭡니까? 쇠똥이라고. 쇠똥. 쇠똥이라는 거예요. 소똥을 가지고 이거 하나님 앞에 바치려고 헌금이라고 해가지고 마대자루 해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제 내놓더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제 어처구니가 없었던 거죠, 선교사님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때는 이제 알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분한테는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를 나중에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소똥은요, 그 당시 몽골 사람들에게는, 특별히 도시 사람 말고 이제 지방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자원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은 몽골의 겨울은요, 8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이제 다음에 6월까지 이제 겨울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눈이 오고 춥고, 그러면 이 소똥이 하는 역할이 뭐냐? 예, 난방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집안에 이제 바르기도 하고 땔감도 떼고 이 소중한 자원이 되고 필요하면 그것을 팔아가지고 생활비로도 하고 이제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친다고 그 소똥을 마대자루 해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뭣도 모르고 이제 선교사님이 아유, 그러시냐고, 감사하다고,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겠냐고 해가지고 이제 이 선교사님이 그분을 향해서 이제 축복 기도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예배를 다 끝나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다음 주부터 이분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그 다음 주 교회 와가지고 목사님에게 자랑하듯 자랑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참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고, 신비로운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자기네 집 앞에 이 소들이 이렇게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소들이 지나가는데 그냥 지나가지 않고 거기다 그렇게 똥을 쏜다라는 거예요. 똥을 그렇게 놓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냥 가도 좋은데 그냥 소똥을 놓고 그냥 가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한 주간에 그렇게 소들이 지나가는데 그냥 지나가지 않고 소똥을 놓고 이렇게 지나가. 그러니까 이 땔감이 뭐 엄청나게 그냥 쌓여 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해에 난방, 땔감을 떼고 난방도 하고 그리고 그것을 팔아다가 생활비도 쓰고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저희들한테, 이제 교인들한테 한국에 잠깐 오셔가지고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 하나님은 쇠똥도 받으시더라. 똥도 받으시더라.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이제 지금까지도 이제 기억이 남는 거예요. 아, 쇠똥도 받으시는구나. 똥도 받으시는 하나님. 예. 그 받으시고 그에게 말로도 할 수 없는 은혜로 또 갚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 선교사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십일조와 관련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신약에 오면 십일조에 관련된 말씀이 없어요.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십일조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니까 신약에서는 말씀이 없으니까 십일조는 안 해도 돼 라고 지금도 생각을 하시고, 지금도 실제로요 학자들 가운데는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웬걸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도 십일조를 한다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예. 그런데 그들에게 빠진 십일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구약에서 여러분 십일조를 제일 먼저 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달라의 오멜의 그 연합군들이 소돔과 고모라, 이게 한 5개 나라가 연합을 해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를 침략을 해가지고 그들의 재물뿐만 아니라 약자들, 어린 사람들, 부녀자들 다 약탈해 가지 않습니까? 거기에 누구가 끼어졌냐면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까지도 끼어 있지 않습니까? 롯의 가족까지도 다 붙잡혀 갔던 거예요. 그때 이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브라함이 318명의 군사를 조직을 해가지고 이 그돌라오멜 연합군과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돌아오네, 그냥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빼앗겼던 것들 다 가지고 돌아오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조카 롯뿐만 아니라 빼앗겼던 사람들까지도 다 가지고 이제 돌아오게 되었는데, 그때 누구를 만났느냐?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멜기세덱 왕에게 이런저런 자초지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에게 10분의 1을 예물을 건네게 되었던 거죠. 왜 그랬느냐? 내가 318명의 군사를 조직을 해서 그 그돌라오멜 연합군과 더불어서 싸워서 이겼는데, 그래서 빼앗겼던 것들 모두 다 가지고 돌아왔는데, 이게 보니까 우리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우리가 이기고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물의 10의 하나를 당신에게 드리고, 그 살렘 왕 멜기세덱 왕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 그래, 네 말이 맞도다. 네 말이 맞도다. 네 대적을 너의 손에서 붙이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노라. 그래서 맞장구를 쳐주는 거예요. 그래, 그게 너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과 318명의 군사들이 왜 수고하지 않았겠습니까? 왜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죽을 각오를 하고 전쟁에 나아갔는데 거기서 승리했으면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자랑이다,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여 10의 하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그래서 11조는 그래서 감사하여 드리는 예물이 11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지는 11조가 퇴색이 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11조를 드릴 때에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립니까? 아니, 때가 되어서 월급을 받아서 거기에 10의 1을 떼는 거, 그게 이제 몸에 배어서 이게 습관적으로 소득의 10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드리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도요, 그 마음을 가지고 드렸던 거예요. 전통적으로 해왔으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해왔으니까, 엄마 아빠가 11조를 드렸으니까 그거 그렇게 따라 했던 거예요. 그랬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는 드리되, 니들이 해왔던 거 그렇게 다 해왔는데 하나 빠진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라는 거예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려야 되는데 너희들이 아무 생각 없이 부모 세대부터 그걸 드리고 했으니 그걸 따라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좋은데 이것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 그래.
부모 때부터 해왔던 십일조 잘 따라하는 거, 그것도 좋다 이거예요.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왕이면 이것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라고 하는 이 세 단어를 예수님께서 사용을 하셔서 십일조를 드릴 때에 이러한 정신을 가지고 너희들이 십일조를 드려야 돼. 지금까지는 그냥 드려왔다고 해서 그것도 귀한 일이지만 앞으로 십일조를 드릴 때는 이러한 정신, 세 가지 정신을 꼭 가지고 십일조를 드려야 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 정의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정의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정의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정의가 뭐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영적인 정의다라는 거예요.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인 것을 소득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게 십일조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이다라는 것을 소득을 통해서 내가 확신하는 것, 그게 십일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 십일조, 10의 하나를 떼는 것. 이거 내가 한 달 동안 수고하고 애쓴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건데요. 그게 아니라 그것조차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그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드리는 것이 10의 1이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뭐라고 얘기합니까? 긍휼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긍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공동체의 구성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실천하는 것, 사랑을 실천하는 것, 그게 십일조다라는 거예요. 십일조. 십일조는 공동체의 구성원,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구성원들 아닙니까? 교회 구성원으로서 마땅히 책임과 의무를 져야 되는 것, 그것을 실천하는 것, 그게 십일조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려우니까 제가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한자가요, 어질 인자 아닙니까? 인. 사람 인변에 두 이자를 쓰지 않습니까? 예. 인을 실천한다라는 것, 예. 사랑을 실천한다라는 것. 이게 인인데, 인은 사람 인과 두 이자를. 예. 근데 왜 여러분 이 두 이자가 위는 짧고 밑에는 깁니까?
이게 인, 사랑의 실천은 그래서 왜 이 두 이자를 쓰느냐 그거예요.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가진 것 없는 적은 사람을 돌볼 수 있는 것. 그게 인이에요. 인, 어질 인. 인. 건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것. 밑에 두 이자가 길잖아요. 예. 건강한 사람이 짧은 그 앞에 있는 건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을, 힘 있는 사람이 없는 자를 돌보라는 거예요. 돌보라는 거. 이게 오질인이에요. 11조가 뭐냐? 11조가 뭐냐? 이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사랑을. 그래서 여러분 11조가 사용되어지는 곳이 있었잖아요. 구약에 보면. 그게 누굽니까? 레위인들에게, 나그네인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여러분 레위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땅의 기업을 받지 못했잖아요. 오늘날 주의 종들 아닙니까? 그래서 벌이가 없는 거예요. 벌이가. 그래서 레위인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라. 이게 약한 자들이니까. 나그네들, 없는 사람들, 고아들, 과부들, 이런 사람들을 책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11조의 용도는 거기에 이렇게 사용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긍휼, 사랑의 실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곳, 이런 정신을 가지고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가 무엇입니까? 긍휼, 믿음이라고 그러잖아요. 믿음, 믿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믿는 거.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실 것이다. 구약에 보면 11조와 더불어서 안식년을 지켜라. 안식년을 지켜라. 매년 7년이 지나면 농사하지 마. 매년 7년이 되면 농사 짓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면은 6년째 되는 해에, 7년을 한 해 앞두는 6년째 되는 해에 7년째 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두 해, 6년과 7년째 되는 두 해에 하나님께서 쏟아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7년째 쉬라는 거예요. 쉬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 믿음에 있는 사람들은 받는 거예요. 받고, 아 그래, 6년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해를 먹을 수 있게끔 말씀해 주셨으니까 내가 7년째 되면 농사를 짓지 말아야지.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실제로 농사를 짓지 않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 에이, 설마 하나님께서 6년째 7년 해 먹을 거를 두 해를 설마 하나님께서 먹여주실까? 채워주실까? 에이, 우리가 그래도 노력해야지, 수고해야지, 그래도 우리가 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어? 이런 분들은요, 7년째 쉬지 못하고 농사를 짓는 거예요. 농사를 짓는 거예요. 여러분, 11조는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로 채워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11조인 거예요. 그래서 11조는 무엇으로 하느냐? 믿음으로 하는 게 11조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11조를 드릴 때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예물을 11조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무슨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 것 아닙니까? 무슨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세 가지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말라기 3장 10절에 있는 말씀인데 세 가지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늘문을 열고 복을 부어 주시더라. 하늘문을 열고 복을 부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리는 거죠. 말라기 3장 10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라는 거예요. 하늘문을 열고 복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하늘의 복은 우리는 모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문을 열고 복을 주실 때에는 가장 좋은 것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리라라는 거예요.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고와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11조를 드리는 거예요. 사고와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말라기 3장 11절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메뚜기를 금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예, 너희들의 재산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메뚜기가 나타나면 어떻게 됩니까? 너희 토지 수산을 먹어 없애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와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드려야 되느냐 읽어볼까요? 황폐한 땅을 옥토가 되고 내 인생을 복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려야 한다라는 거죠. 말라기 3장 12절에 있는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땅이 아름다워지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아름다워지도록. 그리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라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조차 우리를 향해서 너 어떻게 그런 복을 받았느냐? 어떻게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을 그렇게 높여주셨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드리냐라는 것입니다. 세 가지입니다. 하늘문을 열고 복을 주실 것이고, 사고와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황폐한 땅에 옥토로 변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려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까지는 이 정신을 가지고 드리진 않았지만 이제는 세 가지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라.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 11조를 드려라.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을 하고 사랑의 실천으로서의 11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을 믿고 11조를 드려라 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시도 감리교회 그 사진 한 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이곳이 시도라고 하는 곳이 저기 인천광역시 거기 근처에 섬 세 개가 있는데 신도, 시도, 모도, 신도, 시도, 모도라고 하는 세 개의 섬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시도라고 하는 섬에 시도 감리교회가 이제 세워졌고 이제 100년이 넘는 그런 역사를 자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시도 감리교회에 모토가 있어요. 모토. 이 교회 슬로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작지만 큰 교회. 작지만 큰 교회, 우리 시도교회라고 하는 슬로건이 있어요.
여러분, 섬에 있는 교회입니다. 이 섬에 있는 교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여러분 어촌에 있는 그 농촌에 있는 그런 교회, 이 교회가 100년을 그 지역을 섬기고 있는데, 근데 왜 제가 이 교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느냐? 여러분, 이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분들이 지금은 한 50여 명 정도 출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사람이 많았을 때 한 100여 명 정도. 근데 이제 사람이 많이 줄고 하니까 한 50명 정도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 교회의 특징이 뭐냐? 그 교인 50명이 100% 주일 성수한다라는 거예요. 100% 주일 성수한다. 여러분, 여기에 왜 5일장이 없겠습니까? 여기도 농촌인데. 그런데 100% 다 주일 성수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00% 또 뭘 하느냐? 11조를 한다라는 거예요. 100% 11조하고 100% 주일 성수하는 교회가 시도감리교회라는 거예요. 이게 이 교회 전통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교회 전통. 그래서 시도감리교회는 뭘 자랑할 게 뭐가 있느냐 해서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는데 두 가지는 자랑할 만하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주일성수 100% 하고 11조 100% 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은 지금 50명밖에 안 되는 이 교회가 몇 교회를 돕고 있느냐? 50개 교회를 돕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자립 교회를. 미자립 교회 50 가운데를 돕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다라는 거예요. 50명이 되는 교회에서 여러분 50개의 미자립 교회를 돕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몇 교회를 돕고 있습니까? 100명이 넘어가고 여러분 억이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6개의 미자립 교회밖에 돕고 있지를 못해요. 여러분, 이 교회는 50명 되는 그 교인들이 50개 교회를 돕고 있고 주일 100% 주일 성수하고 있고 100% 11조를 하고 있고, 여러분, 이런 교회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100% 주일 성수하고 100% 11조하고, 그래서 우리도 마음껏 여러분 어려운 교회들을 도울 수 있는 우리 세풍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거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세우시고 여러분들에게 11조의 사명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11조 하지 말라라고 하신 법이 없어요. 네, 11조 해라. 지금까지도 잘 해왔는데 앞으로도 이 세 가지 정신을 가지고 11조를 더 잘 하라. 우리 예수님 말씀하실 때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